이십 대와 삼십 대가 알면 좋은 꿀팁들을 최대한 압축해서 만들었습니다. 시간 내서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가 소득이 적어서라고 생각하죠. 물론 소득의 크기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보다 더 자주 반복되는 소비의 습관입니다. 한 달에 몇천 원, 몇만 원씩 새어나가는 돈이 모여서 결국은 전체 소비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단순히 절약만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새는 구조를 아주 구체적으로 인지하고 작은 구멍부터 막아나가기 시작하거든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정기적으로 빠져나가는 구독 서비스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거예요. 안 쓰는 오티티 서비스, 음악 스트리밍, 유료 앱, 심지어는 매달 나가는 헬스장 요금까지요. 일단 세 개월 이상 안 쓴 서비스가 있다면 과감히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 연간 수십만 원이 세이브됩니다. 그런데도 잘 안 끊게 되는 이유는 심리적인 미련 때문이에요. 언젠가 쓸지도 몰라라는 마음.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다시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세 번 정도 잠깐이라도 소비 계획을 점검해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점심시간 직전, 그리고 자기 전. 그 시간에 오늘 쓸 소비 항목들을 머릿속으로만이라도 정리해보면 충동구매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뭘 살까보다 뭘 안 사야 할까를 먼저 떠올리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런 마인드셋만으로도 평균적으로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는 절약이 가능하다는 연구도 있어요. 가장 강력한 방법은 현금을 직접 써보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카드와 간편결제 없이 오직 지갑에 든 현금만 사용해보는 실험을 해보세요. 그때부터 소비에 대한 감각이 확 바뀝니다. 돈을 눈앞에서 빠져나가는 걸 보면 당연히 조심스러워지거든요. 아쉽게도 카드 결제는 그 실감을 느끼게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소비가 무뎌지는 거고 어느 순간 통장이 텅 비는 거죠. 그리고 소비를 앞두고 지금 꼭 사야 할까? 라는 질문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건 나중에 사도 돼. 이 말 하나로도 지출이 정말 크게 줄어듭니다. 통계적으로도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만 고민을 미루면 처음 사고 싶었던 물건의 칠십 퍼센트는 결국 사지 않게 된다는 결과가 있어요. 결국 소비라는 건 심리 싸움이고 이걸 제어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 돈을 모으는 사람이 됩니다. 요즘 이십 대, 삼십 대에게 금융은 너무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용어나 제도도 복잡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니까요. 그런데 사실 돈 관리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기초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많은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어떤 게 더 나은지 고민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무조건 체크카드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신용점수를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신용카드가 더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연체 없이 잘 사용하는 걸 전제로요. 소액이라도 꾸준히 사용하고 제때 결제하면 신용점수가 점점 올라가요. 나중에 전세자금 대출이나 대출 한도에서도 훨씬 유리해지죠. 또 하나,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면 편하긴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실제로 백만 원만 쓰고 있어도 한도가 삼천만 원이라면 그 자체가 잠재적 부채로 잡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요 이상으로 큰 한도는 오히려 신용점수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실제 사용 금액보다 한도 조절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죠. 그리고 요즘 금리가 높아지면서 예적금이 다시 관심을 받는 시기이기도 해요. 몇 년 전만 해도 적금은 수익이 낮아서 의미가 없다는 말도 많았지만 기준금리가 오른 지금은 꽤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안정적인 자산을 만들고 싶은 사회초년생에게는 좋은 출발점이 돼요. 수익률보다는 내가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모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기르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소득이 많지 않다고 재무 설계를 미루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재무는 소득보다 지출 구조가 더 중요합니다. 내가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느냐보다 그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느냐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먼저예요. 매달 나가는 고정비를 먼저 줄이고 그 다음에 고정저축액을 정하는 게 기본입니다. 남는 돈을 저축하는 게 아니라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쓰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스마트폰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힘든 시대를 살고 있죠. 그런데 그 스마트폰이 오히려 시간을 갉아먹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스마트폰을 똑똑하게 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는 하루 두세 시간의 차이가 생기기도 해요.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앱 자동정리 설정입니다. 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들어간 앱이라면 자동으로 삭제되게 만들어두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불필요한 앱이 사라지고 폰 사용 시간이 줄어들어요. 또 많은 분들이 알림을 너무 무분별하게 켜두고 있어요. 인스타그램, 틱톡, 카카오톡, 메일, 심지어 뉴스까지요. 그런데 이 알림들이 뇌의 집중력을 끊임없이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알림을 꺼두는 것만으로도 뇌가 안정되고 일에 몰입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화면을 흑백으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컬러 화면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자꾸 폰에 손이 가지만 회색 화면은 그런 유혹이 확 줄어들어요. 실제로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에서 흑백 모드를 설정할 수 있고 중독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을 아예 끊을 수 없다면 이런 방식으로라도 제어할 수 있어야 해요. 앱 정리도 중요한데요. 목적에 따라 앱을 폴더별로 정리해보세요. 예를 들어 공부용, 업무용, 여가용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reminder나 캘린더도 적극 활용하시면 좋아요.
반복되는 일정은 전부 자동화하고 중요한 일정을 기억에 의존하지 말고 꼭 기록해 두세요. 이렇게만 해도 하루에 낭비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건강은 나중에 챙기겠다고 미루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병이 생기고 나서야 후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건강검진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체크해야 할 건 일상 속에서 느끼는 작은 신호들이에요. 예를 들어 요즘 내가 뭔가 재미없고 무기력하다면 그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닐 수 있어요. 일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의욕이 떨어지고 예전만큼 집중이 안 되고 뭔가 계속 피곤하다면 이미 심리적 번아웃이 시작된 겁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도 건강에 좋지 않아요. 뇌가 완전히 깨어나기도 전에 강한 자극을 받게 되니까요. 아침에는 햇빛을 먼저 쬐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하루는 전체 에너지 수준을 바꿔줍니다. 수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깨느냐가 더 중요해요. 체중은 그대로인데 예전보다 체력이 떨어졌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생활이 십이 년만 이어져도 근육이 급격히 감소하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피곤해져요. 처음부터 헬스를 시작하는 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먼저 걷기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걷기만 해도 몸이 달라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식습관이에요. 아침에 커피만 마시고 점심에 늦게 먹고 저녁에 폭식하는 패턴이 반복되면 혈당이 요동치고 결국은 피로감과 무기력으로 이어져요. 식사는 단백질과 지방 위주로 먼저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는 식으로만 바꿔도 체력이 훨씬 안정됩니다. 요즘은 인공지능이 글도 쓰고 요약도 해주고 디자인도 해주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제는 사람이 뭘 배우는 게 의미가 없다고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도구가 아니라 사람의 의도입니다. 결국은 이 도구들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느냐가 실력을 좌우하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같은 시대에는 글쓰기나 정리 능력, 기획력 같은 아주 기본적인 능력이 오히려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글을 잘 쓴다는 건 거창한 소설이나 시를 쓰는 게 아니에요. 매일 하루를 돌아보며 짧게 메모를 남기고 생각을 정리하고 때로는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내 언어로 표현해보는 것. 그게 글쓰기의 시작이고 그게 쌓이면 콘텐츠력이 됩니다. 이런 습관을 가진 사람은 말할 때도 회의할 때도 발표할 때도 훨씬 더 설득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요즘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요약 능력이 정말 중요한데요. 단순히 글을 짧게 줄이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핵심이 뭔지를 정확히 짚어내는 감각이 중요해요. 책 한 권을 읽었을 때, 영상 하나를 봤을 때 그 안에서 진짜 중요한 세 문장을 뽑아낼 수 있는 능력. 이건 직장에서도 학업에서도 콘텐츠를 만들 때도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자기개발이라는 건 더 많은 걸 배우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는 일을 더 잘하기 위한 방향으로 나를 다듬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도구를 잘 다루는 것도 중요하죠. 챗지피티든 노션이든 미드저니든 그냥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데 그치지 말고 내가 진짜 필요로 하는 목적을 먼저 설정하고 그 목적에 맞게 도구를 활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에 밀리지 않고 오히려 더 주도적으로 살 수 있어요. 기록의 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기억하려고만 할 때보다 눈으로 확인 가능한 형태로 남겼을 때 훨씬 더 강력한 자기 통제가 가능해집니다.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무슨 음식을 먹었는지, 몇 시간 잤는지. 이런 단순한 기록도 하루 이틀이 지나면 흐려지지만 기록이 쌓이면 변화의 단서가 됩니다. 나도 몰랐던 나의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걸 기반으로 삶을 조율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개발의 시작은 언제나 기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소비의 심리 트릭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요즘은 소비자보다 마케터가 훨씬 더 똑똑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왜 이걸 샀는지도 모르는 채로 결제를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무료 배송 조건 맞추기예요. 사실 꼭 필요하지도 않은 걸 몇천 원 채우려고 사게 만들죠. 결국 그 돈이 쌓이면 한 달에 몇만 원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 하나 흔한 심리 조작이 할인율이에요. 오십 퍼센트 세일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혜택처럼 느껴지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정가 기준이죠. 그런데 그 정가가 실제 시장가보다 높게 책정된 경우가 많다는 걸 아시는 분은 적습니다. 그러니까 세일 중이라는 말에 무작정 반응하기보다는 평소 가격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해요. 원 플러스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는 한 개만 사면 될 것을 두 개를 사게 만드는 구조거든요. 특히 간식, 세제, 생필품 같은 것들은 자주 그 대상이 되는데 쓰지 않을 걸 억지로 쟁여두면 결국은 낭비가 돼요. 필요보다 조건에 끌려서 소비하게 되는 대표적인 사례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참고하는 에스엔에스 후기도 주의하셔야 해요. 너무 칭찬만 가득한 글, 단점이 하나도 없는 제품 리뷰, 누가 봐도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된 사진들. 사실 그중 상당수는 협찬이거나 광고입니다. 진짜 소비자의 리뷰에는 한두 가지라도 아쉬운 점이 꼭 들어가 있기 마련이에요. 모든 게 완벽해 보이는 정보는 오히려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런 소비 트릭에 가장 잘 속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나는 다르게 판단할 수 있어 라는 착각이에요. 그런데 알고 보면 누구나 똑같이 유혹에 흔들리고 감정적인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건 소비를 하기 전에 잠깐이라도 멈춰보는 습관이에요. 지금 당장 이게 정말 필요한가라는 질문 대신 그냥 조용히 한 발짝 물러서는 거죠. 이걸 의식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소비 습관이 완전히 달라져 있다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